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삼십일 NBS 뉴스입니다. 농협은 법무부와 공동으로 농촌지역 다문화 가족을 위한 법사랑 농사랑 한마음 퀴즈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본관 대강당에서 김정식 부회장과 법무부 오광수 범죄예방정책국장, 다문화 가족 삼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한마음 퀴즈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엔 결혼이민 여성과 초등학생 자녀가 한 팀을 이룬 총 예순아홉 개 팀이 참가했으며 대상을 포함한 다섯 팀에게는 상장과 시상금, 그리고 모국을 방문할 수 있는 항공권과 체재비를 부상으로 수여했습니다.
그 퀴즈에서 나와, 나와서 우리 아들도 좋고 저랑 많이 도움, 도울 수도 있, 있습니다. 한국 문화도 많이 알고 그런 행사가 많이 또 있으면 더 좋습니다.
nh농협은행 아이티본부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신승진 본부장과 농협 아이티사랑 봉사단 임직원들은 매서운 추위에도 불구하고 서울 중계동 백사마을의 어려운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봉사단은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연탄 이만 장을 배달하고 김치를 전달하는 등 훈훈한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오늘 이렇게 회사에서 일만 하다가 과장님, 차장님들이랑 봉사 와서 너무 좋고 뜻깊고요. 어, 저희 할머니도 지금 시골에 혼자 계시는데 너무 생각나고 여기 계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저희 이런 봉사활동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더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이천팔 년부터 결성된 아이티사랑 봉사단은 헌혈과 연탄 나누기 등 따뜻한 사랑 나눔 활동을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농협은행 숨은 일꾼상 수상자 일곱 명 가운데 광주 광산지점의 이길성 차장은 친절하기로 소문난 직원이라고 하는데요. 그의 어떤 모습이 숨은 일꾼으로 뽑히게 된 걸까요? 그 현장을 진은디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Kick the dust off your back, don't look back. Give all the dollars you know a fake heart attack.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NH농협은행 광산지점. 총수신 이천억 원 달성탑과 우량여신 천억 원 달성탑. 그 업적에 빛나는 광산지점은 직원들의 땀과 노력이 한몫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신에 대한 해박한 지식으로 여신 멘토 역할을 하기로 유명한 오늘의 주인공 이길성 차장. 실제로 타지점 직원들이 안부를 물을 정도로 존경하고 따르는 후배 직원들이 많습니다.
이길성 차장님은요, 어, 희망과 배려의 아이콘이라고 할까?
아버지처럼 어, 항상 따, 따뜻한 마음으로 어, 직원들을 잘 돌봐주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길성 차장은 탁월한 업적 거양을 위한 노력도 아끼지 않습니다. 그 결과 외신 이천억 원 달성, 칭찬 카페에는 십팔 회 등록, 친절 직원 선정 등의 영광도 안았습니다.
고객의 마음을 읽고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이 호응이 좋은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사실 저희들이 많은 지점의 업적 향상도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길성 차장은 사이버 교육, 통신 연수, 에프피 자격증 등을 공부하며 자기 개발에 힘을 쓰는데요. 사실 이 모든 것은 고객 만족을 위한 그만의 아낌없는 노력입니다.
요즘 고객분들은 세무, 부동산, 재무 등 다양한 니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고 고객 응대에 도움이 되고자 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동료에 대한 배려심과 업무에 대한 사명감이 남다른 이길성 차장은 실제로 이천십사 년 집단대출 추진을 위해 자신의 눈 수술 일정까지 뒤로 미루며 업무에 매진했는데요. 이길성 차장의 공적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김명민 고객은 이길성 차장의 성심성의껏 도와주는 친절함에 감동해 농협에서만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조정해서 또 도와주시고 항상 고객 입장에서 자기일같이 열심히 해주니까 고객으로부터 믿음을 받습니다. 고객 감동 경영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열심히 자기를 위해서 잘해주는데 어떤 사람이 거래를 안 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농협을 싫어하겠어요?
이길성 차장의 누구를 대하든 내 가족처럼 여기는 온정 가득한 마음이 고객을 비롯한 내 옆의 동료들에게까지 좋은 기운을 줍니다.
제가 숨은 일꾼상을 받게 되었지만 주위에서 함께 일하고 함께 고생하신 동료 직원분 모두가 숨은 일꾼이라고 생각합니다. 소중한 상을 받게 되어 감사드리고 농협은행의 발전을 위해 더 노력하는 농협인이 되겠습니다.
어딘가에 드러나지 않더라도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면 언젠가는 빛나기 마련인데요. 엔에이치농협은행의 또 다른 일꾼들이 더 많이 발견되어 조직과 고객에게 더욱 활력을 불어넣어주길 기대합니다. NBS뉴스 진은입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